토요일입니다. 차가 많이 막히고 있고요. 이렇게 막히는 길에 이제 차선 변경하는 것을 초보자분들이 많이 어려워 하시는데요. 들어갈 수 있는 점이 타이밍만 잘 잡으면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내가 이제 차선 변경 이쪽으로 2차선 옮길 생각이 있다 그러면 앞차하고 간격을 어느 정도 벌리고 가셔야 끼어들기가 쉬워집니다. 너무 이렇게 바짝 붙여버리면 핸들 꺾어 나가기가 힘들겠죠. 시간이 더 많이 걸리고요. 뒤에 차가 안 와야만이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살짝 벌리면서 끼어들기를 준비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자, 앞에도 보면 끼어드는 차들이 많이 있죠. 차선을 바꾸죠. 자, 그러면 이렇게 벌리고 있다가 끼어들 생각이 있으면 이제 깜빡이 켜주면 좋겠죠. 깜빡이 켜주고 사이드미러 확인하면서 내가 어느 차 앞에서 끼어들 건지 뒤에서 끼어들 건지, 뒤에서 끼어들 거면 이제 사이드미러를 보시고 어느 차 앞으로 갈 건지를 내가 생각을 하시면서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움직여 줘야 돼요. 그래서 앞상을 보고 이렇게 멈춰 있는 상태에서는 전혀 끼어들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차가 이제 앞으로 신호가 이제 초록이 돼서 앞으로 빠지기 시작하면 이제 공간이 생길 테니까 그때 끼어들 생각을 하시고 이제 사이드미러나 이런 걸 확인하시는 거죠. 자, 깜빡이 켜주고요. 자, 이 흰 차. 자, 속도를 슬쩍 내면서 가면 저 차가 이렇게 확 붙이지 않죠. 그러면 이렇게 끼어들 수 있는 거예요. 쓱 들어오면서 이제 앞차 간격 맞춰 가면 되고요. 그래서 차들이 빠지기 시작하면 내가 깜빡이를 켜주고 뒷차들한테 내가 차선을 옮길 생각이 있다는 걸 의사 표현을 해주고 사이드 미러를 보시면서 어느 차 앞으로 갈 건지 뒤로 갈 건지, 그래서 앞상을 보면서 사이드 미러만 보면 앞상을 놓치기 때문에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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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끼어들면서도 속도를 내면서 가야 될지 끼어들면서 속도를 줄여야 될지에 대한 판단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항상 차선 변경할 때는 보고 사이드미러 보고 전방상 내가 들어갈 수 있는 점 속도 체크 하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사이드 이렇게 보시면 이제 크기 변화를 보시면 나보다 속도가 빠르냐 느냐 체크할 수 있고요. 지금은 크기 변화가 없다는 거는 속도가 똑같다는 거예요. 나도 멈춰 있고 쟤들도 멈춰 있고, 커지면 나보다 빠른 거고 작아지면 나보다 느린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멈춰 있을 때도 옆에 사이드미러를 보시면서 옆차들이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오면 속도를 줄이면 줄이는 느낌, 속도를 내고 하면 내는 느낌들을 체크해 주시다 보면, 아, 내가 깜빡이 켜고 들어갈 때 속도를 내는 느낌이면 양보를 안 하겠다는 거니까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그 차를 보내고 뒤로 들어가는 거고요. 속도를 줄이는 느낌이다 그러면 양보를 해주겠다는 뜻이니까 보시면서 들어가면 안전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인다, 이렇게 커진다는 거는 이제 나보다 빠른 거죠. 우리는 멈춰있고 이 차들이 가니까. 그 다음에 자, 택시 멈추는 느낌, 뒤에 차 멈추는 느낌, 저런 느낌이 들면 내가 깜빡이 켜고 들어가려고 할 때 저런 느낌이면 양보를 해주는 거예요.
밀고 들어가 이제 올라오면 양보를 안 하겠다는 거니까 무리할 필요 없고, 이렇게 올라온다는 느낌이면 저 검은 차, 택시 뒤에 차가 올라오는 느낌, 안 움직이네. 움직일 때 느낌을 봐놓으시면, 아, 내가 깜빡이 켰을 때 저런 느낌이면 양보를 안 한다는 거예요. 무리하지 말고 그 뒤에 공간을 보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래서 멈춰 있을 때도 가만히 앞만 보지 마시고 이렇게 사이드미러 보시면서 옆차들의 변화 모습을 보시면서 아, 이런 느낌이구나를 체크하시다 보면 이렇게 멈춰 있을 때나 이렇게 차가 많이 밀려 있을 때 끼어들 때 도움이 됩니다. 지금 거의 멈춰 있습니다. 자, 저 검은 차 움직이는 거 한번 다시 볼게요. 택시 뒤에 우리가 먼저 움직일까? 자, 우리가 먼저 움직이러 갈게요. 이렇게. 자, 제가 공간을 벌려주니까 앞차가 쑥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밀릴 때는 이제 공간을 벌리는 차들 분명히 있어요. 운전 이제 서투르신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성향상 안전하게 운전하려고 거리를 벌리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공간으로 이제 끼어들게 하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 자, 옆에 한번 봐볼까요? 어떤 느낌인지. 자, 이렇게 커지면 나보다 빠른 거다. 저 택시 한번 봐보세요. 검은차 뒤에 택시 멈추죠? 우리 차가 빠지니까 이제 쟤들은 멈춰 있고 우리는 움직이니까 이제 다 멈춰 있는 상태니까 크기 변화는 없을 거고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 크기 변화가 없죠. 그러면 속도가 똑같아요. 그러면 아, 점선을 한번 보세요. 바닥이 점선 하나 둘 뒤에는 어느 차다. 검은 차는 하나 뒤에, 두 개 뒤에는 그 검은 차 뒤에 불 켜져 있는 차. 그런 느낌들을 체크해 주시다 보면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겠죠. 점선 하나 둘 뒤에 그랬을 때 차 크기 느낌 이런 것들 체크해 놓으시면 다음에 내가 끼어들기나 이럴 때 참고가 되겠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점선 하나 뒤에, 두 개 뒤에 어떤 차 어떤 차, 저 모닝, 그 다음에 그 모닝 뒤에 까만 차, 점선 하나 둘, 그 뒤에 불 켜져 있는 차, 이런 거, 그 옆에 차선은 저렇게 움직인다. 그래서 차선을 보시면 사이드로 보시면서 내 바로 옆 차인지 옆 옆 차인지도 체크할 수 있어야 되고요. 멈춰 있을 때 자꾸 보시는 연습을 하시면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멈춰 있을 때 옆에 차들 움직인다 그러면 앞에 신호가 초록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신호등과의 거리를 보시면 꽤 긴 거리예요. 그러면 이 신호에 빠져나갈 수 없을 거다라는 생각도 하시면서 가야 돼요.
초록일지라도 차들이 밀리기 때문에 이 신호에 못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 자, 이쪽으로 끼어들기 할게요. 이렇게 검은 차 확인하시고 깜빡이 켜주고 공간 있으면 자연스럽게 들어가면서 앞상 보시면 되고, 내가 끼어드니까 이 차 옆으로 쑥 들어왔습니다. 내가 빠지면서 그 공간이 생기니까 옆으로 밀고 들어오는 거죠. 안쪽 차선이 잘 빠지는 것 같으니까 차선을 안쪽으로 옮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흐름을 보시면서 어떻게 해야 될 건지를 생각해 보시고, 이렇게 멈춰 있을 때도 옆에 차 움직이는 느낌을 보고, 아, 저렇게 올라오면 양보 안 하는 느낌일 거고 멈추면 양보하는 느낌이다. 이것만 잘 체크하시면, 즉 사이드미러를 보시고 옆차 내 차와의 속도를 체크하실 수 있다. 저 차가 양보를 해준다. 아, 양보하지 않는다. 그런 것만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다 그러시면 끼어들기가 쉬워지고요. 이렇게 밀려 있을 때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끼어들기가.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밀렸을 때 차선 변경하고 끼어드는 거 어려워 하시는데, 사이드미러 보는 게 익숙해지면 끼어드는 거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한가할 때 끼어드는 연습을 자꾸 해보시고, 이렇게 밀렸을 때 한 번씩 시도해 보시면서 익혀주시면 금방 하실 수 있을 겁니다.